그리고 최근에 이제 잠실 일구 이제 재건축 이제 일반 분양 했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특별 공급에 경쟁률이 삼백사십육 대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죠? 음.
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대출이 안 나오다 보니까, 그죠? 그 현금이 십억 정도 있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삼백사십육 대 일이라는 거는 그만큼 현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다.
많다.
예, 예. 특히 무주택자들이, 왜냐면 특별공급은 무주택자잖아요. 무주택 현금 부자들이 많다. 그리고 이거는 결국은 그 대출 규제가 제가 그때도 전에 말씀드렸듯이 과연 누구를 위한 거냐? 왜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가, 어, 집안에 돈이 없지만 내가 연봉이 이억, 각자 이억이면 사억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대출을 십억을 받든 십오억을 받던 뭐 문제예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각각 이억씩 버는데 갚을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근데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집은 가난하지만 그런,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현금 부자만 되는 거고 집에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집에서 어, 대출 없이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강남에 살면서 우리 애들 앞으로 해줄까? 뭐 특별 공급해서 어, 무주택이니까 애들 앞으로 해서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거잖아요. 증여세 내더라도 어, 그래도 이제 얼마 안 되니까 이거 당첨만 되면 십억 버는 거니까.
내년 일월에 분양 대금을 납부해야 된다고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것도 짧은 거예요, 이게. 예, 예, 짧은 거예요.
와.
그러니까 당장 이 돈이 그 목돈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거는 대출이 안 나오면은 그러면 어, 이런 분들은 사실은 이제 부모님 도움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대출 규제가 뭐 집값 안정시키겠다는 측면도 있고 집값 안, 뭐 집값 안정시키겠다는 측면에서 얘기, 이렇게 주장을 한 거지 않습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결국에는 현금 부자만 더 이득을 보는 정책이 돼버렸다. 이것도 우려를 좀 했던 부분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그 현실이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제가 얘기하고 기사가 늦게 나온다 제가 말씀드려요, 항상. 근데 실제로 지금 제가 얘기하고 현실화 되고 있는 거예요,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제는 좀 제 말을 좀 믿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laughs> 좀 믿어 주셔야 되는데, 그 얼마 전에 그 신사임당 채널 갔다 왔거든요. 신사임당.
예, 예.
근데 이제 다른데 그 투미 채널도 갔다 오고 했는데, 투미 채널이나 이런 분들은 그래도 댓글이 되게 우호적이더라고요. 부일남도 요새 많이 우호적이에요.
우리, 우리 쪽이니까 어쨌든, 예.
부일남도. 어, 그렇죠. 근데 신사임당 채널에 가서 댓글을 보니까, 그렇죠.
거긴 주식 베이스죠.
어, 난리더만. 어, 진짜 여전히 어, 어, 다 구려, 다 구려.
<laughs>
진짜 심지어는. 예. 심지어 다 구려서 아, 그렇구나 해서, 아, 네, 그래서 뭘 느꼈냐면, 아, 내가 계몽을 시켜야 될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내가 이 바꿔야 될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 왜, 왜냐면 저희 맨날 이 댓글만 보다가, 아, 이 사람들이 이제 내 말을 많이 동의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생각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죠.
그래서 자신 있게 딱 신사임당 가셔갖고 똑같이 얘기를 하셨군요.
예, 예, 예. 예, 예, 비슷하게 얘기했죠.
네.
어, 아니, 또 완화해서 얘기했어요. 완화해서. 아, 상당히 완화해서 얘기했는데도 댓글에 보니까 차차차차차차 <laughs> 그래 하는데, 아, 이거 심각하구나, 진짜. 어, 심각하구나. 음. 아, 진짜 심각하구나. 해서 내가 이제 생각이 약간 사명감이 좀 드는 거예요. 사명감이. 아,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이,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여러분, 그 부자가 되는 거에 가장 중요한 게 뭐 이런 기술적인 얘기, 뭐 세금적인 얘기, 뭐 부동산 투자 얘기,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생각을 바꿔야 돼요.
네.
생각을. 마인드 자체를. 마인드 자체를 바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 제 유튜브도 약간 마인드를 바꿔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 유튜브는 대부분이 이제 좀 약간 그래도 좀 아실 만한 분들이 오시는데, 저도 이제 외연을 좀 확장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후랭이도 지금 외연을 좀 확장하고 있잖아요. 예. 아, 참, 후랭이 맞아. 삼십만 원 축하드려요, 진짜. 삼십만. 갑자기 뜬금없이.
<laughs> 갑자기, 갑자기 <laughs> 삼십, 삼십만 될 때 아버지 입원했습니다.
<laughs> 삼십만. 두서가 없네? <laughs> 예, 예. <laughs> 근데 이것도 그 저희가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지 않냐, 후랭이도.
<laughs>
어, 이 방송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깨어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냐. 그리고 아침에 제가 오다가 이제 유튜브를 하나 봤는데, 가난한 사람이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그 제목으로 유튜브를 봤어요. 근데 이제 내용을 봤더니 가난한 사람들은 이게 결정 능력이 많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실험을 했냐면은, 사람을 이제 건장한 사람을 며칠 굶긴 거예요. 옛날에 그런 실험이 가능했나 봐요. 옛날에. 근데 굶긴, 굶기, 굶기고 나서 했더니 이 사람들이 온통 먹을, 먹는 생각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 결핍으로. 근데 실제로 이 빼쭉 마르니까, 그 다음에 식당에서 뭐 좀만 늦게 나와도, 그러니까 이 식단을 계속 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되게 예민해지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어, 그리고 심지어 영화를 보는데도 음식에만 포커스를 맞춘다는 거예요. 음식에만. 모든 게 다 음식에만.
음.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건 얘기 뭐냐면, 결핍이 생기면 계속 그것만 이제 쫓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근데 그거를 보고 저도 좀 가만히 생각을 해봤더니, 근데 저도 보면은 약간, 약간 돈에 좀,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좋게 말하면 재테크를 잘하는 거고, 뭐 나쁘게 말하면 약간 돈에 미쳐 있잖아요. 이, 미쳐 있는 <laughs> 거죠. 저는 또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하면은 계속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혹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불릴 수 있게 할까? 이런 고민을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저도 왜 이런, 이런 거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재밌어 하나를 봤더니, 저도 사실은 약간 결핍이 있었던 것 같아요. 돈에 대해서. 어, 돈에 대해서. 왜냐면 제가 대학생 때 저희 집이 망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수학여행을 가기 위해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그 삼십만 원이 없어서 결혼 폐물을 몇 번 얘기했잖아요.
네.
그때 그래서 결혼 폐물을 이제 그 전당포에서 이제 맡겨서 그 돈을 이제 하려는데, 그거를 보는 순간 이제 길바닥에서 털썩 주저앉아서 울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 결핍들이 있으니까 약간 좀 불안하면서도, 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희 와이프도 그 장인어른 장모님이 그렇게 막 이렇게 유복하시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이 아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커피숍에 가면은 절대 두 잔 안 시키세요. 지금도 여유가 있으신데 한 잔만 시켜요. 한 잔만. 어, 근데 이제 그게 먹기 싫다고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그 돈을 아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지금 그럴진 않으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분위기에서 오랫동안 자라다 보니까 와이프도 약간 좀 그런, 저보다는 좀 덜하겠지만 그런 결핍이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와이프도 보면은 항상 그 돈에 대해서 좀 그 굉장히 좀 어떻게 하면 벌까 항상 그런 생각을 와이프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결핍 때. 근데 이게 하, 어떤 면에서는 되게 좋은데 또 어떤 면에서는 약간 좀 불안한 거예요, 이게. 지금 제 형 상황에서도 불안한 거예요, 이게. 그럼 불안 심리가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전혀 불안할 게 없, 없다고 저는 또 한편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laughs> 음.
어, 잠깐만, 이거 그러면 영상 편지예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어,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런 결핍이 그런 트라우마를 난, 낳을 수 있겠구나. 결핍이 트라우마 낳을 수 있겠구나. 근데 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왜 그러면은 계속 가난해진 이유면 이게 그 한쪽에만 이게 꽂혀 있다 보니까 이제 올바른 의사결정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 터널 효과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앞이 안 보이는데 터널 하나만 딱 보이면은 딴 게 안 보이고 그 터널만 보고 간다는 거예요.
그 밝은 구멍, 그것만 보이는 거죠.
예, 그 구멍만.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뭐 겨를이 없는 거예요, 겨를이. 그러니까 계속 의사결정하고 주가, 주식 좀만 오르면 막 좋아서 팔아버리고, 주가 떨어지면은 막 미치는 거고, 음, 불안해하고 미칠 것 같고, 어, 오를 거야.
막, 어, 막 불안해하고.
그러니까 그게, 어, 그러니까 그런 결핍이 그 이 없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그게 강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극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극복을. 그러면 극복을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자각을 먼저 해야 돼. 자각. 아, 내가 지금 터널 안에 갇혔구나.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떼어내서 내가 터널 안에 갇혔지만 좀 약간 삼 인칭으로 이동해서 좀 위에서 올려다보는 걸로. 왜냐면 터널 안에 갇혀 있으면 저거밖에 구멍밖에 안 보이지만 내가 한 발짝 더 뒤로 물러서 있으면 조금 더 시야가 확보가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아니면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런 생각을 자각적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의사결정이 힘든 이유가, 계속 가난해지는 이유가 사실은 그 의사결정이 저는 연속적인 실패라고 보거든요. 그 대기업 실-, 사장님들도 실패하는 게 한 번에 한두 번의 의사결정으로 그 한두 번의 의사결정으로 이렇게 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한두 번의 의사결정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의사결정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 의사결정이 계속해서 실패하다 보니까 대기업 총수들도 이렇게 망하는 거잖아요. 예전에 새로운 기술인가? 그리고 자살을 하셨잖아요. 그때 그 삼성가의 그 아시잖아요. 새로운 기술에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결핍이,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좋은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그러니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성장의 원동력이 되기도 한 것 같아요. 성장의 원동력. 왜냐면 만약에 제가 대학 시절에 그런 결핍을 있지 않았으면 이렇게 좀 돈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갈망을 했을까? 저는 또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어. 어느 정도의 결핍은.
그때 부유했으면 대표님은 재벌이 되었을
음. 아니요. 어, 그렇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안빈낙도로 그냥 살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안빈낙도로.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어렸을 때도 돈에 좀 관심이 많고, 어렸을 때 제 꿈이 뭐, 그러니까 어머니한테 맨날 얘기했던 게 저는 뭐, 어렸을 때 이제 무, 그 대문을 열면 대문을 또 열고, 대문을 또 열고, 대문을 또 열고, 대문을 또 여는 집에 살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대요. 음, 저도 기억이 나요. 그런 얘기를 했던 게. 어, 아주 어렸을 때, 그러니까 손좀.
와, 왕의 삶이네. 대, 대감집에
<laughs> 근데 어렸을 때 저 그런 얘기하는 것도 웃기지 않아요? 저?
이리 오너라 하고 열어주고 또 열고 또 열고 또 열고.
<laughs> 어, 대문을 열고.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게 저 기억이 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결핍이 일종의 또 원동력이 되고, 또 어떤 면에 봤을 때는 이런 결핍이 없는 사람들이 또 재벌 이 세대 중에서도 또 못난 사람들도 많잖아요. 어, 그 다음에 부잣집이 삼 대를 못 간다고 워낙 부자였던 사람들이 또 이런 결핍이 없으면 또 실패하거나 또 쉽게 좌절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런 결핍이 어떤 성공의 원동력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어떤 트라우마로도 작용하고 있는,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래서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결핍이 나쁘다 좋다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우리가 이런 결핍에 대해서 아, 내가 트라우마도 생길 수 있지만 이게 어떤 성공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는 거를 이중적인 생각을 같이 동시에 하시는 게 좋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런 결핍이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조금 더 더 열망을 하는구나, 갈구를 하는구나. 그러면은 그거를 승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승화시킨다고 많이 표현하잖아요. 승화를 시켜서 내가 어떻게 요거를 더 역동적으로 더 발전을 시킬까, 이렇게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다 보면은 이게 부자가 될 수 있고 성공할 수가 있, 있는 거죠. 어. 근데 하지만 이게 결핍에 그 결핍에 있어서 계속 이거는 생각을 못 하고 계속 이제 갇혀, 터널 속에만 갇혀 있으면은 그게 참 쉽지 않은 것 같다. 의사결정이 쉽지 않은 것 같다. 그러면은 자기가 이런 터널에 갇혀 있다고 하면은 조금 더 그 한 단계 좀 삼차원적으로 좀 넓게 좀 생각해보고 좀 깊게 한번 생각을 해서 그러면 내가 이거를 어떻게 좀 바꿔볼까, 내 의사결정에 뭐가 문제가 있다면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할까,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이제 바꿔가면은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감히 제가 또 이런 말씀도 드리네요. 예, 그래서 그런 게 제가 오늘 아침에 좀 깨달은 부분이 있어서 아, 네, 후랭이티비 오면 또 이런 얘기 좀 해야겠다, 예, 말씀드린 것 같아요.
음.
예.
좀 비슷한 맥락인 것 같은데 김경만 대표 이번 주에 영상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네네네. 네.
그분도 빌라 경매를 받았는데 그게 이제 하락장 때 받다 보니까 삼십육억의 대출을 갚아가면서 지금 꾸역꾸역 버티고 지금 이 년 반 이렇게 됐잖아요.
네네. 음, 음, 음. 네. 네네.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또 거기서 또 어떻게 해야 될까 굉장히 또 고민을 많이 하고 막 이렇게 계속 자기 자신을 스스로 좀 이렇게 모니터링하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가졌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자성의 시간이죠. 쉽게 말하면 자성의 시간. 예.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또 한 단계 또 도약할 수 있는 뭐 계기가 될 수 있는 거고. 안 그래도 저 그, 그분 거 영상 봤는데 말씀 너무 재밌게 잘 하시니까.
네.
예. 그리고 요번에 그 성인 영화 <laughs> 찍으신다고.
경매의 신, 예쁜 고졸 여자.
<laughs> 그러니까 <laughs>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진짜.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예.
본인이 연기도 하세요.
그러니까 예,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 영상 저도 재밌게 봤는데 저도 좀 약간 근데 공감이 돼요. 그러니까 저도 하고 싶은 거를 그 좀 하는 편이잖아요. 그래도 하고 싶은 거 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들었던 게 제 중학교 때 이제 생각했던 게 그 부루마블을 개조해서 한번 만들어 보자가 그게 이제 건물주 마블인 거잖아요. 예. 뭐 그것도 하고 있고, 뭐 그래도 뭐 프랜차이즈 사업도 좀 관심이 있다 보니까 뭐 프랜차이즈 해서 이제 커피숍하고 소금빵 집도 냈는데 뭐 그건 뭐 접었고 <laughs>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저도 뭐 성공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또 그러면서 또 얻는 것도 있고 깨달은 것도 있고 또 저에 대해서 좀 성찰하는 시간도 갖게 되고, 어, 뭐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누구나 다 무조건 다 대박 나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쨌든 말이 좀 이렇게 뒤로 샜는데 어쨌든 여러분들도 그런 결핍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를 좀 승화시켜서 좀 더 발전적인 삶을 살거나 내가 이제 결핍이 있어서 좀 터널 안에 좀 갇힌 느낌이 들면은 좀 객관적으로 좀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짜 깊게 고민을 해보고, 어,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이 터널을 빨리 나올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보면, 연구하면서 또 그 연구만 하는 게 아니라 노력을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실행력인 것 같아요. 실행력. 어, 그러니까 실행력. 그러니까 저의 장점은 그래도 뭐 되든 안 되든 실행하는 편이잖아요. 어쨌든 말하는 그 김용만 대표도 실행하시는 편이잖아요. 네.
저 미국 주식 하겠다 했고, 뭐 일억 벌겠다 했고, 성인 영화 찍겠다 지금 찍고 있고, 납품도 해서 이제 지금 하고 있고, 또 또 그 다음 단계가 계속 있더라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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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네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멋, 그게 얼마나 멋있어요. 어차피 뭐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돈키호테처럼 뭐 무조건 뭐 말도 안 되는 거 하는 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거 다 감안해서 리스크 안고 어쨌든 도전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 기반에는 엄청난 투자 실력이 있었다.
그런 삶에. 예, 예. 그렇죠.
사실
재력, 그렇죠. 재력도 있으신 거고. 어, 이제, 예.
연말에 이백억이 들어온다. <laughs> 개쩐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제 할만하시네.
토지보상 들어온다. 아, 경매 쌉고수다.
그러면은 해서 자기, 어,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부럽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원하시는 걸 하는 거다. 어, 대단하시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결핍을 잘 한번 활용해 보시면 또 어떤 그 성공에 또 혹은 재테크의 원동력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들고 좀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한번 이런 얘기를 잘 귀담아 들으시고 또 한번 그런 돌파구를 한번 만드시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들고, 그거는 뭐 저도 마찬가지고 후레이도 마찬가지고 이 방금 보시는 분들도 다 공통적으로 어, 말씀드리는 거니까, 후레이도 요새 좀 약간 힘든 일 겪었잖아요 또. 음, 예, 그러니까 또 그거를 또 돌파구 찾아서 또 이렇게 성장하면 어떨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좀 드리는 겁니다.
요즘 아이들에게 결핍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나 싶네요.
예. 음.
예를 들어서 지금 대표님은 본인이 스스로 바닥부터 읽어 오셔갖고 지금 강남까지 가셨잖아요.
그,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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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근데 아이들은 그게 아니란 말이죠.
음, 음, 네네, 네네.
바닥부터 이렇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결핍과 동기부여를 이끌어
근데 이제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내가 이제 그런 걸 겪었기 때문에 애들한테는 그런 구김살을 주고 싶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다고 하면은 뭐 특별한 거 아니면 많이 하라고 하는 편이긴 해요. 어, 그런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 잘못된 거. 그렇다고 이제 경제관념을 안 심어주는 건 아니고, 그다음에 또 와이프가 또 워낙 또 알뜰하다 보니까 애들한테 이렇게 막 용돈을 막 많이 주거나 이런 건 아니고, 또 우리 애들이 막 그렇다고 막 그 막 쓰거나 막 이런 스타일도 아니에요. 또 이렇게 또 적당하게 또 쓰는 편이고, 어, 그래도 가정교육을 잘해서, 가정교육은 뭐 제가 하는 역할이 아니니까 또 와이프가 이제 하는 역-, 역할이니까 이제 가정교육을 잘 시켜가지고 그 애들이 그, 그래도 많이 착한 편이에요. 어, 착한 편이고, 그리고 이제 돈도 막 함부로 쓰는 스타일은 아니고 또 공부나 이런 것도 열심히 하는 편이고, 음, 물론 사춘기여가지고 지금 뭐 좀 약간 짜증내고 이런 건 있지만 뭐 대다수 뭐 그런 거니까. 그래서 뭐 특별히 제가 막 그런 걸 교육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예, 그냥 이제 그냥 건물주 마블 같이 하면서, 어, 이 둘째가 요새 건물주 마블 되게 좋아해요. 그 맨날 하자고, 이제 둘째가 이제, 이제 벌써 중일인데 건물주 마블 이제 맨날 하자고 하는데 내가 못 하겠어 이제.
질려서.
<laughs> 진짜 이제 그것도 되게 좋은 게 그 대출도 알게 되고, 그죠? 수익률도 알게 되고, 급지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어, 정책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운카드로 통해서 인생에 대해서도 알게 되는 거예요. 어, 그거 진짜 잘 만들었어. 내가 봐도 <laughs> 잘 만들었, 잘 만들었는데 그렇게는 안 팔려.
아니, 그래도 꾸준히 팔려줬으니까.
<laughs> 중요한 거는. 아, 꾸준히 팔리긴 해요. 예, 꾸준히 팔리긴 하는데, 난 대박 날 줄 알았지. 예, 대박.
아,
예. 부루마블처럼 대박 날 줄 알았지. 부루마블처럼. 음.
아,
부루마블은 여러, 그, 여러분, 그, 연매출이 거의 백억이에요. 어, 백억. 어. 연매출이 백억이어가지고, 거기는 거의 그, 자녀들이 지금 이어받아서 하고 계시잖아요.
네.
거기에.
네.
예. 계속 이제 현금으로 나오는 거예요. 대단하죠, 거기는. 음. 어쨌든 그랬는데, 어쨌든 건물주 마블도, 아, 자꾸 홍보하는 것 같은데, 그, 그거를 통해서 많이 이제 경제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편이에요. 예. 근데 그거 하면은 진짜 돈 많이 돼요. 어.
아니, 건물주 마블 빼고 그냥 평상시에.
평상시에는 안 해요. <laughs> 따로. 따로 안 해. 특별히 한 거 없어요. 와이프가 하지, 와이프가. 교육은. 그 내가 가면 애들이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laughs> 내가 말 걸면 싫어하기 때문에.
불, 불, 불쌍해! 불쌍한 가장.
<laughs> 아니, 근데 뭐 한편으로 뭐 저도 뭐 어렸을 때 이렇게 막 이렇게 잘 놀아주고 뭐 그랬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워낙 이게 그 핑계면 핑계인데 바쁘잖아요, 또. 음. 그리고 이제 막 놀다가도 갑자기 전화 오고 하면은 받아야 되니까, 전화 오나 카톡 오면 또 답변해줘야 되니까, 어, 잠깐만 하고 이제 또 하면은 갔다 오면은 또 이제, 이제 약간 좀 또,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좀 그런 게 쌓이다 보니까 뭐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어쩔 수 없는 면도 있고.
어, 어.
예. 근데 이제 다행인 게 이제 큰 애는 좀 이제 크니까 조금씩 그래도 좀 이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큰 애는 이제 조금씩. 예. 하고 이제 어 그런 것 같고, 이제 아직 둘째는 이제 좀 어리니까, 어 좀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좀 나이 들고 하면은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겠고, 근데 제가 또 성격이 그 막 이렇게 막, 막 그런 식으로 막 애들한테 막 이렇게 막 챙기거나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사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예.
두 자제분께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음, 네. 어떤 거?
야, 너 아빠한테 잘해야 돼, 너네. <laughs> 니네 아빠가 가진 게 많아. 시집 장가 갈 때 잘해야 돼. 배분이 달라진다. 지금부터 빌드업을 잘해야 된다. 한 십오 년, 십 년 남았다, 이제.
<laughs> 네.
세팅을 잘해놔야 된다. 안 그러면 너 국물도 없다.
네네. <laughs> 경제 흐름이나 그다음에 정치 얘기도 좀 많이 해요. 저나 와이프가 지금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이런 정책은 굉장히 잘못됐고 이런 정책은 맞다, 뭐 이런 부분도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큰 애는 그래서 좀 많이 공감하는 어, 편이고요. 아니, 둘째는 아직 어리니까 그래도 뭐 그런 쪽에 관심 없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저도 그렇지만 사실은 그건 이제 여자가 또 하는 몫이, 엄마가 하는 몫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애들한테도 이제 그런 이제 경제 개념이나 이런 거 이제 얘기하고, 그다음에 뭘 했을 때 바로 해주진 않고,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냥 해줘 이렇게 하는 편이고, 와이프는 이제 뭐, 뭐 하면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것도, 그러니까 바로 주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약속을 지켰을 때 뭐 그거를 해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그 우리 큰딸이 맨날 그 만 원짜리 티를 입고 가니까 친구들이 그 이게 검색해 보더니 만 원짜리 티라고 막 그런, 요즘 그런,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검색해서.
검색을 해요?
검색, 아니 그러니까 옷, 옷 해서, 네. 그래서 뭐 해서 막, 근데 큰애도 이렇게 그런 거에 개의치 않으니까 그냥 막 웃고 막 떠들었다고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아, 오늘 별 얘기 다 하네.
그 명품 지갑을 사줬어요. 어, 한, 한 백만 원 정도 하는 거. 어, 명품 지갑을 큰애한테, 어, 아직 고등학생인데 그래도 아니 뭐 그 정도 뭐 뭐 해줄만 하다.
<laughs>
그래서 그냥 사줬더니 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거. 이게 그 결핍이 또 어떤 면에서는 또 좋은 면으로 발현이 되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또 트라우마도 발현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거를 그러니까 어떤, 어떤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결핍을 겪고 성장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결핍 때문에 계속해서 안 좋아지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다 본인 하기 나름 아니니까 본인이 어떤 의지를 갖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실천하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잘 고민하셔서 좀 슬기롭게 대처하시면 좋겠다. 예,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